안녕하세요. 요즘 날씨가 많이 무더워졌습니다. 낮에는 반팔만 입고 돌아다녀도 될 정도인데 슬슬 봄옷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. 또 제가 옷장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정리를 굉장히 자주자주 하고 있는데 저만의 노하우가 이렇게 생겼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어떻게 정리할지, 또 다가오는 여름 옷은 어떻게 준비할지 어, 이렇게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선 이렇게 봄옷이 걸려 있는데 오른쪽으로 갈수록 조금 헤비한 아우터들이에요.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롱 슬리브 티셔츠들이에요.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 잘 입을 수 있겠죠. 그래서 얘네들은 킵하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하프 집업은 제가 많이 입지 않아서 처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얘는 킵, 얘는 판매. 그리고 셔츠 같은 경우에는 얇은 셔츠는 좀 남긴 게 좋을 것 같아요. 티셔츠에 입고 팔만 걷으면 충분히 여름에도 입을 수 있거든요. 색감도 여름에도 아주 괜찮고 반바지로 입으면은 어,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이런 얇은 셔츠는 킵하는 게 좋습니다. 얘는 고양이가 한번 뒹군 것 같아요. 털이 엄청 많이 묻어있네. 딱 봐도 더워 보이죠. 이런 빳빳한 면 소재는 여름에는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정리해도 어, 충분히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나일론 후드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봄에 입어도 괜찮거든요. 저녁에는 약간 쌀쌀하잖아요. 그럴 때 이런 나일론 후드를 입으면 좋은데 문제가 뭐냐면 안에가 기모예요. 그래서 기모 같은 경우에는 입으면 어, 더 죽을 수 있다. <laughs> 네, 이런 것들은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깔깔이 같은 경량 패딩인데 소재와 디자인 자체가 가을 겨울 느낌이 너무 많이 나서 사실 저녁에 입어도 좋지만은 이것도 좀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굳이 남겨놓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집업 후드인데 얘는 무조건 남겨놓는 게 좋습니다. 편의점 갈 때 막 걸쳐 입을 수 있잖아요. 그리고 그렇게 시즌 타지 않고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또 안감도 기모가 아니라서 땀 흡수도 좋기 때문에 얘는 꼭 남겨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스웨트 후드도 킵! 그리고 스웨트셔츠, 어, 이 친구도 남겨놓은 게 좋겠죠. 마찬가지로 저는 티셔츠에 레이어드하고 반바지에 입고 돌아다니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꾸안꾸 룩으로 좋고 남겨놓으면 저녁에 아주 꿀템으로 입기 좋습니다. 그 다음에는 자켓류인데 청자켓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어, 이 친구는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티셔츠에 입고 또 안감도 그렇게 두껍지 않으니 충분히 소화 가능할 것 같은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칼라가 코듀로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조금 무겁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이 정도의 딱 기본적인 청자켓은 입을 만한데 시즌성이 들어간 소재나 디자인이 들어간 경우에는 어려울 수 있다. 그리고 이번 시즌에 굉장히 유행했던 워크 자켓류이죠. 조금 더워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또 이게 막 통풍이 잘 되는 느낌은 아니거든요. 두께감도 있기 때문에 보관 대상으로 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나일론 자켓과 숏 모즈 파카인데요. 얘네 두 개가 좀 애매한 것 같아요. 이걸 정리를 해도 될 것 같지만은 또 날씨가 추워지는 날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가지고 있으면 좋지 않을까. 둘 다 그냥 티셔츠에 입기 좋기 때문에 얘네 둘이는 킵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딱 봐도 정리 대상. <laughs> 그리고 마지막 아우터인 맥코트도 바로 보관 대상입니다.
그 다음에 여기에는 니트인데 울 니트들이 있거든요. 얘는 바로 아웃이죠. 절대 못 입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팬츠류인데 좀 라이트한 것들은 좀 가지고 있을 만한 것 같아요. 데님이 문제인데 두툼한 옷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은 좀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정리를 할 때 어떻게 하면 좋으냐면 이제 압축팩 같은 거 있잖아요. 다이소 가면 천 원에 팔거든요. 습기도 없고 공간 차지도 많이 안 해서 굉장히 용이합니다. 그리고 조금 오염이 있다면 세탁을 하고 보관하는 게 제일 좋고요. 상태가 굉장히 좋다면은 굳이 세탁할 필요 없이 넣으셔도 어, 무관합니다. 그리고 소재가 비슷하거나 부피가 비슷한 것 같이 묶어서 보관하면은 나중에 꺼낼 때도 용이합니다. 그래서 여름 옷들을 어떻게 정리를 했냐면 우선은 티셔츠겠죠. 청바지에 그냥 아무거나 걸쳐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어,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그 다음에 이런 스트라이프 보더티도 있으면 좋은 옵션으로서 활용하기 좋겠죠. 또 봄에는 이너로서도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런 스트라이프 티, 보더티, 그리고 뭐 포켓도 달렸으면 뭐 좋고요. 그 다음 폴로 니트, 뭐 피케 셔츠 다양하게 불리는데 깔끔하게 슬랙스에 입어도 좋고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은 이 제품은 어, 가지고 있으면 굉장히 좋습니다. 올해도 아주 효자 노릇을 단단히 하지 않을까. 그 다음에 여름에 가지고 있을 제품은 바로 숏 슬리브 셔츠인데 필수템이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어, 이 브랜드는 편마라고 하는 국내 브랜드인데요. 이번 컨텐츠에 함께하는 이 편마 브랜드는 미니멀함과 캐주얼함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는데요. 친환경 소재를 사용하면서 지속가능한 패션을 전개하는 게 이 브랜드의 목표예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박시한 핏이어서 루즈하게 입기 좋고요. 또 코튼 나일론 혼방이어가지고 조금 바스락바스락 거리면서도 빳빳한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첫 번째 단추 옆에 이렇게 사이드에 하나 더 잠글 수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맵시가 깔끔하게 떨어져가지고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나 싶어요. 그래서 저는 옷장 정리를 이렇게 하면서 느낀 게 여름에는 입을 게 참 많이 없잖아요. 그래서 그 구성원들 잘 갖춰야 되는데 티셔츠, 폴로 셔츠, 그리고 숏 슬리브 셔츠 이렇게 있으면은 아주 든든하게 여름을 잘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이 편마 브랜드에서는 숏 슬리브 말고 팬츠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데요. 지금 입은 거는 Recycle Nylon 팬츠인데 봄, 가을에 아주 가볍게 입기 좋은 얇은 나일론 소재를 나왔어요. 핏도 레귤러하면서도 와이드하게 떨어지니까 편하게 입고 싶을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아주 제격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이드에 조그마한 포켓과 밑단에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유틸리티 면으로서도 굉장히 활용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Organic Two Tuck Wide Chino 팬츠를 입었는데 이 제품은 백 퍼센트 면으로 굉장히 얇으면서도 봄, 여름에 입기 좋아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숏 슬리브 셔츠에 라이트하게 입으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실루엣들이 굉장히 매력적이면서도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이 편마를 한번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봄, 여름에 하나씩 챙겨주시면 굉장히 잘 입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이어서 쇼츠를 소개해드리려고 하거든요.
이건 아직 정리가 안 됐는데 제가 소개드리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이제 옷장 정리니까 수영복이 나오더라고요. 이거는 이제 제가 반바지로도 가끔 입고 수영하러 갈 때 챙기는 건데 이런 거는 하나씩 꼭 있으면 좋죠. 그 다음에 잘 입었던 반바지인데 보면 앞에 턱이 있어요. 편안하게 입을 수 있으면서 통도 적당히 있어가지고 다양하게 착용하기 좋았던 것 같아요. 올해도 어 역시나 잘 입을 것 같고 어 이런 디테일도 있어가지고 꽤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버뮤다 팬츠, 무릎까지 오는 바지인데 이것도 뭐 꾸준히 입기 좋겠죠. 근데 얘는 제가 살이 쪄가지고 <laughs> 못 입을 것 같아요. 얘는 판매하고 하나 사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데님으로 된 쇼츠인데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아요. 소재가 줄 수 있는 매력이 있어가지고 보더티에 입으면 아주 바닷가에서 여름 느낌 나고 좋습니다. 이런 데님 쇼츠도 갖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건 제가 굉장히 잘 입었던 나일론 팬츠인데 포켓도 굉장히 많고 핏도 되게 와이드하지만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가지고 여러모로 제가 사랑하고 있는 쇼츠입니다. 이런 것도 가지고 있으면 좋죠. 그 다음에 액세서리도 꺼냈는데 여름에 토트백 아주 좋죠. 어, 스튜어트 니콜슨이 요즘에 트렌드가 좀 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토트백 그냥 가볍게 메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작년에도 잘 활용한 나일론 토트백, 흐물흐물 거리긴 하지만은 여기 이제 여러 가지 넣을 수 있어가지고 바닷가 갈 때도 좋고 그냥 여름에 이렇게 가볍게 스타일링 하기도 좋습니다. 그리고 소프트 게임 백이라고 나일론으로 된 건데 이것도 가볍게 매기 좋겠죠. 가죽이나 울 소재는 조금 어렵지만은 나일론 소재는 좀 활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. 마찬가지로 뭐 통풍이 안 되고 답답해 보이는 면이 있지만 그래도 저는 해보니까 나쁘지 않았더라. 그리고 슈즈, 플립플랍인데 작년에 정말 많이 신었습니다. 어우 더러워. 어, 올해도 역시나 많이 신을 수 있을 것 같고 꾸준히 플립플랍 제품들 잘 쓰고 또 잘 사는 것 같아요. 만약에 또 떨어진다면 하나 사지 않을까. 예. 그리고 버켄스탁, 예, 여름 하면 또 버켄스탁이죠. 다양한 제품들이 있지만 저는 이제 어, 질샌더 콜라보 제품을 활용하고 있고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답답한 느낌이 있지만은 그냥 가끔 착용하곤 합니다. 좀 관리도 어렵고 하는데 나쁘진 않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빠질 수 없는 에어리즘, 여름에는 무조건 필수입니다. 티셔츠 빼고는 무조건 입고 저는 브이넥으로 굉장히 잘 입고 있습니다. 어, 이런 식으로 여름 제품들을 다 꺼내봤는데 쉽지 않았지만 굉장히 뿌듯했네요. 오늘 이렇게 옷장 정리를 하면서 저만의 소소한 팁도 전달드리고 여름에 가지고 있으면 좋은 제품도 소개드렸는데요. 여름에 굉장히 제한되는 게 많잖아요. 그래서 소재를 잘 활용해보면 좋을 것 같고 에어리즘 항상 챙기셔가지고 옷도 잘 안 망가지고 이런 식으로 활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함께한 편마 브랜드도 숏슬리브 셔츠와 팬츠들을 한 번씩 둘러보면 좋을 것 같고요. 할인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더보기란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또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준비했고요. 다음에 재밌는 컨텐츠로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